필리핀에서 거주한 지 어, 올해로 오 년 차인 어, 두 살 딸아이 하나, 외국인 남편 하나,
<laughs> 잠깐, 아, 남편 둘 있는 건 아니죠? <laughs> 네네.
하나, 이렇게 어, 뱃속에 또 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는 리나 엄마 임은주라고 합니다.
네. 네. 나요? 네.
캐존이 이게 베이비
케존시티
타운.
타운.
귀엽고 애기 것 같아갖고 여기 안고 싶은 마음이 막, 아, 저 말고요.
네네.
아이들이 그런 마음이.
네. 네.
이게 이게 뭐 항상 뭐
아니, 아니요. 아니, 나중에 얘기해요.
네.
<laughs> 할 말이, 할 말이, 할 말이 별로 없어요.
네.
좋은 기회를 얻었으니까
음.
네.
열심히, 그죠?
네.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이제 브랜치, 그죠? 이 브랜치들 여기 쫙 내려가고
네네네. 네.
네, 연락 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연락 주세요.
다음 주에 뵐게요.
다음 주에 뵐게요.